트랙 매트에 대해서 알아볼게요. 예, 굉장히 중요한 단원이죠. 예, 트랙 매트, 에프터이펙트 쓸 때는요, 이걸 반드시 알아야 돼요. 지금 어, 이미지 하나를 가, 가져다가 저렇게 물감이 뿌려진 듯한 이미지인데 그냥 레이어를 갖다가 저렇게 전체 화면으로 꽉 채워서 만들고, 어, 이 화면은 집이 있는 이런 그림이에요. 아, 그리고 이걸 매트로 쓸 건데 흰색 검은색 영상이죠. 예, 이거는 이제 루마 매트라는 건데 검은색은 어, 안 보이고 흰색은 보이는 영역을 뜻합니다. 어, 사이즈가 작은 건 이제 옛날 영상이라 그런데 좀 키워서 쓸게요. 화면에 꽉 차게 좀 외곽에 보면 약간 검은색인데 그것도 안 드러나게 해야 돼요. 전부. 자, 그러면 검은색이 이렇게 퍼지면서 예, 저 안으로 집이 있던 그 파일 이름이 리버인데 예, 그게 드러나게 할 거예요. 자, 이걸 매트로 쓰겠습니다. 루마 매트로. 자, 눈을 끄고, 예, 그 루마매트 영상은 눈을 끄고 저렇게 어, 트랙 매트를 쓸 그 영상에서 어, 연결을 합니다. 저런 식으로 어, 트랙 매트에서 이렇게 끌어다가 어, 매트를 연결해요. 그런데 저 어, 버튼이 보이죠? 이건 현재 알파 매트예요. 기본이 알파 매트입니다. 한 번 더 클릭하면 루마 매트가 돼요. 그래서 한 번 더 클릭해서 검은색, 흰색이 애니메이션 되는 영상을 루마 매트로 쓸 수 있게 작업을 합니다. 한 번 더 클릭하면 아이콘이 좀 변해요. 무슨 빛 나오는 모양으로. 자, 그래서 어, 저렇게 지금 루마 매트로 바꾸면요, 지금처럼 네, 저 부분이죠. 어, 검은색 영향은 지워주기 때문에 네, 그 watercolor 위에 깔았던 이미지가 watercolor였는데 물감 이미지였는데 그 물감 이미지가 지워지는 거예요. 가운데는. 그래서 그 밑에 있는 리버, 그 건물이 있는 집이 있는 그 영상이 아, 그 이미지가 드러나게 되는 거죠. 예, 그런 원리고, 그 바로 옆에 보면 네모칸이 하나 또 있는데 그거는 선택 영역을 뒤집어주는 그 버튼 체크박스예요. 그래서 그걸 체크하면 어, 선택 영역이 뒤집어집니다. 자, 체크했더니 선택 영역이 뒤집어져서 흰색 부분이 투명해졌죠? 검은색 부분이 물감이 오히려 드러나는 것처럼 보여요. 지우는 게 아니라. 자, 이렇게 필요에 의해서 지금 끌게요. 끄면 다시 그 지금 물감이 검은색 그 영상의 검은색 부분이 퍼지면서 지워나가는 거죠. 자, 그래서 밑에 있는 집이 나오게 돼요. 어, 루마 매트는 그 특성상 그 매트로 쓰는 루마매트 레이어는 어, 트랙 매트를 작동했을 시 자동으로 눈이 꺼집니다. 그게 정상이에요. 어, 켤 때, 컬 때를 여러분이 결정해서 필요에 따라서 예, 사용하시면 됩니다. 자, 다음 그 학습할 건 글씨가 써지는 그런 애니메이션을 테스트 해볼 건데 스트로크 이펙트라는 걸 쓸 거예요. 그래서 자, 보시면 지금 텍스트가 이미지로 제가 만들어 놓은 게 있고 배경은 이제 칠판 어, 레이어가 있고 두 개가 있는데 위에 이제 텍스트, 텍스트 레이어를 선택을 해서 마스크를 땁니다. 근데 마스크로 따는데 저런 식으로 어, 글자를 내가 실제 쓰고 있다 뭐 이런 느낌으로 가로로 한번 했으면 세로로 어, 그어지게, 자, 이런 식으로. 그러면 다시 아래로 내려야 되니까 잠깐 위에 찍었다가 이렇게 한 줄로 전부 이어지게 하시는 게 좋아요. 물론 중간에 마스크가 끊어져도 상관은 없어요. 그러면 어, all masking 체크하고 뭐 이펙트를 진행하면 되는데 대신에 좀 후반 작업이 조금 애니메이션 나중에 키 맞출 때 불편해요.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이렇게 예, 한 번도 안 끊어지고 하나의 마스크로 하는 게 좋습니다. 이런 식으로. 자, 그렇게 해서 저 글자대로 마스크를 저렇게 움직였어요. 그러면 이제 이펙트에서 Generate에 스트로크, 스트로크라는 이펙트를 줍니다. 맨 아래 지금 보이죠? 자, 그러면 이제 그 스트로크 옵션을 좀 볼게요. 네, 보다시피 여기가 마스크 원으로 자동으로 선택되어 있죠. 마스크가 여러 개일 경우는 all mask 체크하시면 되긴 해요. 근데 이제 어, 여러 가지 그 뒤 후반 작업에서 조금 까탈스러운 부분이 있어서 한 번에 하시는 게 좋고, 지금 컬러가 있죠. 근데 글자가 흰색이니까 예, 같은 흰색이면 구분이 잘 안 되니까 요 색깔을 어, 붉은색으로 좀 바꿔볼게요. 그리고 어, 브러쉬 사이즈를 키워가지고 그 지금 있는 저 pen stroke test라는 글자를 완전히 가리게, 가릴 정도로 예, 두께를 줍니다. 자, 두께가 너무 두꺼워도 좀 안 예쁘지만 적당히 주시고 나중에 저 포인트를 움직여서 수정을 좀 할 수도 있어요. 어, 나머지 옵션은 크게 만질 건 없고 엔드 옵션으로 애니메이션을 이제부터 하시면 됩니다. 어, 엔드 값을 영에서 백으로, 그럼 저렇게 패스를 따라서 붉은 라인이 생성되죠. 저렇게 아까 우리가 잘 찍었기 때문에 글자처럼 네, 이렇게 하시면 되고, 네, 저 하단에 어, 저 Reveal Original Image로 바꾸면 트랙 매트처럼 작동을 하는 거예요. 어, 그래서 매트를 배울 때 이 스트로크 이펙트도 같이 배워봤어요. 자, 체크를 하면 저렇게 아까 붉은 라인이 생성되는 그 영역 안에서 이미지를 보여줍니다.
네, 이런 식으로 만들면 돼요.